자, 하나, 둘, 그다음에 셋, 넷. 자, 가장 큰 포인트는 상대편 어깨선에 다리를 확실히 그립을 걸어주시는 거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상태에서 탭이 나오기도 해요. 하지만 어깨를 확실히 눌러서 써주시면.
안녕하십니까, 이정용 관장.
제자 손영환입니다.
자, 오늘 기술은 어, 책에 나왔던 두 번째 기술로서 어, close guard에서 암바 어, 나갈 건데, 저번에 한번 나간 적 있었죠. 근데 그 가드에서 응용이 좀 됐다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실전에서 훨씬 더 잘 사용하기 쉽게 나왔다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coughs> 자, 일단 close guard 상태에서 저번 기초 기술에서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거는 기술을 연습했었잖아요. 근데 이번에는 어, 어깨를 좀 묶는 식으로 해서 기술 어, 스파링할 때 좀 더 자연스럽게 쓸 수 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똑같은 그립을 잡아주시고요. 팔을 어깨로 묻어준 상태에서 살짝 안쪽으로 넣어주세요. 그 다음에 한 양쪽 다리로 어깨 먼저, 어깨 먼저 그립을 걸어준 상태에서 어, Z자 모양으로 바꿔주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근데 이제 포인트가 있는데, 무릎이 상대편 어깨를 눌러주면서 몸이 상대편 몸이 확실하게 틀어지게끔 해놓은 상태에서 다리를 넘겨줘서 탭을 받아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서 틀어서, 자, 하나, 둘, 그 다음에 셋, 넷. 자, 가장 큰 포인트는 상대편 어깨선에 다리를 확실히 그립을 걸어주시는 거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상태에서 탭이 나오기도 해요. 하지만 어깨로 확실히 눌러서 써주시면 상대편의 방어하기가 훨씬 더 힘들어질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이정용 원장.
바로 저예요. <laughs> 아, 죄송해요.
<laughs> 제자 손영원입니다.
아, 예. 어, 또 다른 멘트가 있는 줄 알았어요. 알겠습니다. 예.
<laughs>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음.